청평에 오랜만에 왔습니다. 네, 누수가 있다고 그래서 왔는데 상가주택 건물이에요. 뭐 어디가 물이 확실히 뚝뚝 떨어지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 뭐 원인 찾아서 고치 잘 고쳐봐야겠죠. 전화 주신 것 같은데 그 물 떨어진다고. 네. 어디 물 떨어지는지 좀 보고 갈 수 있어요, 사장님? 여긴, 여긴 저기 아니. 어, 여기 물 차, 차 있는데?
물이요?
네, 이거 물 차 있는 거예요, 사장님. 모르셨어요?
모르겠어요.
아, 이거 물 철렁철렁한데? 이거, 이거 짝 째면 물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이거, 이거는 모르시고 그냥 그것만 생각하시는 거죠, 지금? 네. 제가 봐서 이거 물 차 있는 거예요. 이거 점점 나빠지니까 그 카트칼이든 뭐든 자르면 물 떨어질 거예요. 쓰레기통이라도 받쳐야 돼요, 지금 이거. 이거 꽤 많을 것 같은데?
여기서 떨어지는 소리예요, 저기도.
네. 제가 위치 좀 보느라고 창문 좀 확인 좀 할게요. 블루죠? 네, 블루죠? 요 형광등까지 가기 전이에요, 지금. 자, 여기 그렇고, 여긴 괜찮고. 네. 다른 데는 괜찮은데, 거기가 지금, 이거 어쨌든 제 생각엔 이거 들어있는 건데, 칼질하면, 네? 물 쏟아질 거예요. 나서 봐야지. 이게 물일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수도 문제가 아닐 거라고 생각을 사장님 하셨는데.
아니 아니야.
아, 이거 물 찬 거예요? 네. 근데 이게 많다니까? 사장님이 생각하는 것처럼 사장님 저쪽만 보시고 몇 방울 떨어진다고 생각하셨는데 실제로 그게 아닌 거예요, 지금. 이렇게 되면 뭐 수도 문제인지 아닌지 그거부터 검사를 하는 게 맞아요, 순서가.
아, 여기 있던 거 저도 안 했어요. 그, 저쪽만 보면.
물그릇 하나 더 주세요. 넘치겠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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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른 거 하나 더 갖고 오세요. 그래도 더 될지도. 아니 아니 지금 아니야, 아직은 아니야. 좀 받을, 받아낼 때까지 봐요. 이거 뭐, 뭐 빵빵이잖아요.
그만큼 물때가 그랬지.
뭐야 이거 미치겠네. 어르신이 치우면 저, 저거 사장님 저 잠깐만 대줘요. 아니 아니 아니. 어우. 네, 어르신 힘들어.
예, 버리고 버리고 또 준비돼.
오늘, 오늘 안 왔으면 자다가 천장 주저앉을 뻔했어요. 진짜 누구 말대로. 예?
똑같게 묻어요.
그러면 이제 급한 거야. 내일 뭐 누가 됐든지 뭐 빨리 와서 보세요. 뭐 난리 나는 거야 지금도 뭐. 자, 이제 죽었어. 하나 반 나왔네. 이거 깜짝 놀랐어요. 이게 우선인데 저게 이렇게 해서, 예, 요 배관 쓰고, 예, 요 배관 쓰고 요렇게 배관 쓰는 건데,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하나 따서 저쪽으로 임시로 가설해주면 어쨌든 주방까지 다 쓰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통제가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또 확인해야 돼요. 이 층을 다 주고 절로 이 층으로 올라간 것 같은데 저걸 죽이면 단수될 수도 있겠네. 어, 저기다 밸브를 하나 만드는 게 낫겠죠. 일단 뭐 상가 장사도 해야 되고 그래서 밸브를 먼저 하나 만들어서 달아놓고, 그러면 제가 구조는 이해했거든요. 구조를 이해했으니까 일단 저렇게 하면 찬물은 죽을 것 같은데 그 양갈래로 왔는지 한쪽으로 왔는지 그거는 좀 변수예요. 이 층으로 가는 메인 배관 같아요. <clears throat> 생각에는 이게 찬물일 것 같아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거. 그러니까 여기다 밸브를 만들면 여기서 잠그면 이 층으로 이제 올라가는 게 못 가겠죠. 나오다 말 거고. 어? 이게 아닌데. 물을 잠궜는데도 물이 계속 나오네? 아니, 사장님은 이게 엑셀이라고 얘기하는데 내가 엑셀 아닌 걸 알려드릴게. 봐봐요. 여기 지금 주름관 들어왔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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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위가 동이죠? 동관하고 연결했죠? 이게 구멍 파고 내려오면 얘랑 묶인 거예요 지금 딱. 근데 일로 들어가서 보면, 자, 얘는 엑셀이야 사장님 말대로. 그죠?
예, 예, 맞아요.
그죠?
예.
얘는 주름관이죠? 주름관이죠? 주름관이잖아.
요, 여기서 이거, 예.
그 위에는 동으로 엮어놨잖아요.
아니야, 그, 그냥 다는 아니야.
아니라니까?
여기서만 연결한 것 같은데. 예.
내가 보기에는 고기 내, 그거 조금 남겨놓고 그렇게 연결할 사람 없어요.
아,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아.
그냥 다 동이야. 내가 보기엔. 저 위는 공사 안 했어요.
우리가 이, 이거를 나중에 했기 때문에 몰라요. 나는. 이 집은 우리가 손댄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저, 저 초입만 저렇게 공사할 사람은 없다고요.
아,
그냥 여긴 도-, 그대로 옛날부터 동관이었던 거예요. 지금까지 동관이에요.
아,
그리고 여기가 지금 저 찬물 하나 지금 저 수도꼭지 달린 게 찬물 하나 여기 왔었던 거고, 지금은 이제 여기 공사하면서 저기 메꾸라지 해놓고 겠죠? 예? 그리고 여기 옆에 빨간 거 감아놓은 게 그게 지금 온수라인, 보일러에서 온 온수라인.
예, 상가주택이랑, 예. 자, 여기, 여기 분배기, 일 층 분배기하고 이 층 분배기하고 여기 있었는데, 이 층 분배기 올라가는 쪽에다가, 예, 압력을 걸어놓고 확인하고 있고, 요 온냉수 확인하고 있는데, 자, 확실한 건, 예, 온수 쪽에서 압력이 빠지는 것 같아요. 온수 쪽에서. 예, 온수 쪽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온수 쪽에 압력이 빠집니다. 일단 탐지된 데와 싱크대 부분이라 싱크대 밑에를 한번, 예, 다 분리해 봅니다. 확실히 가스 반응은, 예, 이쪽이 빠른데 사실은 소리 나는 건 여기 밑에예요. 지금 예, 소리 나는 데는 밑에인 것 같아요. 아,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거기에
예, 바람 소리 나세요? 모르시겠어요?
몰라요.
그럼 거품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모르신다니까 다 독한 비누 거품이라도 나겠지. 아이, 뭐, 이게.
네, 네.
이게 아니에요? 너무 가까이 돼도 이게, 아, 자. 여기, 지금. 그죠? 소리 나죠? 예. 이 밑에서 터진 거예요, 밑에 거.
아, 거기가 새는구나.
예. 예, 여기 지금 보면, 자, 여기다 부을게요. 이렇게 해놓고, 그죠?
아, 나오네.
거품 나오죠?
응, 응, 맞아.
예. 예. 근데 이게 찬물 배관이든 더운 물 배관이든 이렇게 끼면, 꺾이면 문제니까 여기 무조건 잘라갖고 저쪽으로 파서 배관 똑바로 연결해드려야 돼.
예, 예.
그래야지 나중에라도 하자 없지. 그리고 여기 일단 고쳐놓고, 예? 다른 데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또 확인해야 되고. 아셨죠? 예. 일단 확인하셨죠? 이거 거품 나는 거? 예. 여기.
그게 상수도예요, 그럼?
예, 이게 더운 물, 더운 물.
아, 더운 물.
더운 물 배관. 근데 이게 제 생각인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야금야금 샌 게 이 난방관 바로 옆에 있잖아. 이거, 이거 동관.
예, 예, 예.
동관이 이렇게 깔려 있으니까 그것 따라서 어디 이렇게 퍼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유,
일단 저기는 잘라서 저쪽까지 배관은 이제 밖으로 밀어냈으니까 밖에서 이제 연결하면 돼요.
거기다 폼으로 좀 어때요, 그럼?
예? 그건 나중에 이제 제가 마무리 짓게. 폼도 막아드리고 어쨌든 문제 없게 만들어 드릴게. 그거.
예.
예, 내가 저렇게는 안 하니까, 나도 대충은 안 하니까.
예.
어쨌든 여기 이제 이렇게 수리했고 삼십 분 이상 압력 걸어놓고 밥 먹고 왔는데 구 킬로그램 좀 넘게 잡았었거든요. 이거 구 킬로그램, 이거 한 구 점 오 킬로그램. 근데 이상이 없어요. 어쨌든 그러고 수리한 데는 온수예요. 예, 온수였습니다. 예, 일일이 연결을 할 거예요.
네, 일단 이게, 예, 일단 이게 밑에서 올라온 온수 배관이에요. 예, 이걸 잠그면, 예, 이 층 온수가 차단되고요. 냉수는 거꾸로 저쪽 수도 계량기 쪽에서 욕실하고 주방을 거쳐서 일로 왔나 봐요. 근데 여기다 뭐 보일러를 달면 냉, 그 냉수가 일로 오는 게 맞는데 사실 여기까지 왜 빼놨는지 모르겠어요. 일부러 빼놓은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어서 아무튼 이건 뭐 죽이지는 않았어요. 아까 다 확인했고 이상 없어서 냉수 온수 잘라서 이제 연결하는데 여기 미장 마감할 거예요. 양쪽 가이드 일단 미장을 했고 여기도 마무리는 하고 연장 먼저 치워요. 이거 연장 먼저 치우고 그러고 제가 요거 잠깐만 꼬들꼬들해지면 이제 덮고 마감할게요.
잘 안 들려.
이거 이제 잠깐만 이제 물기 이제 저 빨아먹어야 되니까 연장부터 치우고 그러고 나서 이거 덮어드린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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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감한데 예, 서랍장 다시 넣습니다. 예. 미장 마감한데 서랍장 다시 넣어드릴 거예요. 주방 수전 헤드가 망가져가지고 샤워기 헤드로 그냥 대체해 드렸어요. 조금 커서 그렇지 뭐 쓰시는데 불편한 건 없을 거예요. 예. 되려 뭐 물 조절이나 이런 건 나을 수도 있어요, 이거보다. 예. 아, 자, 올라오는 것도 확인했고, 예. 하수관도 나머지 정수기 피팅 없어 필요 없는 거 잘라버리고 빼버렸어요. 이제 여기는 이제 마무리합니다. 이쪽도 원상복구 다 해드렸고, 예. 원상복구 다 해드렸고, 여기 칼도 조심하시면 되고, 씻고 밑에니까 출입문만 여기 밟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 예? 여기 아시죠? 여기 세면 바른데 오늘 하루만 조심하시라고. 그리고 바로 그 타일 탔었던 자리 거기도 일단 백시멘트로 메꿔드렸어요. 예. 근데 수전 간 거, 예, 앵글밴드 간 거, 그 뒤에는 실리콘 박아드렸고 세탁기도 넣어드렸어요. 하루만 조심하세요. 하루만.